기금 고갈 시점을 늦추기 위해 무엇보다 내는 돈인 보험료율을 서둘러 조정해야 한다고 강조한 김진표 국회의장. 내는 돈에 더해 받는 돈인 소득대체율의 조정폭에도 여야 의견이 가까워진 만큼 이십일 대 국회에선 이 부분만이라도 처리하자고 밝혔습니다. 모수개혁보다 더 첨예한 구조개혁을 동시에 추진하면 합의가 더 어려울 거라고도 했습니다.
이 기회를 살리지 않는 것은 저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가 헌법상의 의무를 해태하는 것이다.
더불어민주당 입장에 힘을 실어준 셈입니다.
국민연금 개혁의 하이타임은 바로 지금입니다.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반드시 맺어져야 합니다.
국민의힘은 국회의장은 중립을 지켜야 한다면서 졸속 처리는 안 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. 모수개혁만 먼저 하면 기초연금과의 연계 같은 구조개혁 논의가 진행되기 어렵다며 함께 논의돼야 한다는 겁니다. 대신 여야정 협의체를 구성해 다음 정기국회에서 최우선